아따, 얼마만이요, 얼마만이요. 인지사 좀 사람 냄새나고, 정이 느껴지요. 백설 난망하고 기분이 화창한 오늘날 경제적도 호시절에 명창노래 들어보면서 놀기도 하면서 살아보세요 라고 말하는 이놈 어떤 놈이냐. 그게 세상에는 말이요, 철저히 사람 마음대로 직업이 있다고 하지 않았소. 예를 들어서 자 높으신 판사 검사님으로부터 해서 변호사, 세무사, 법무사, 이발사, 미용사, 기관사, 조종사, 회사, 육사, 감사, 이사, 고랑난 경제나 부서진 정치고 처하고 예치는 땜쟁이, 도쟁이, 석수쟁이, 난쟁이, 글쟁이, 환쟁이, 오입쟁이, 중매쟁이, 연장시, 똥구멍, 쫀득 쫀득, 기린장, 똥구멍, 민질, 민질, 공기장, 똥구멍, 바삭 바삭, 소장수, 저장수, 참비, 너름비장수, 아, 땅꾼, 일꾼, 사기꾼, 사냥꾼, 나무꾼, 지게꾼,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하늘이 내려준 직업이라고 하는데 말이요. 세상에는 이 얻어먹은 직업이 세 종류가 있다고 하나요. 그 첫 번째가 교회에 가면은 헌금함이 있어요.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 표시가 십자가 그려져 있는데 그 십자가 뜻이 뭔 뜻이에요? 플러스, 즉 보태주라고 소리예요. 두 번째로 절에 가면은 불자람이 있네. 그 앞에 무엇이 딱 버티고 있어? 불상이 딱 버티고 있네. 그게 뭔 말이에요? 불쌍하니까 보태주라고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처럼 이제 깡통 하나 들고 어디가 또 돌아다니는 것이고, 어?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교회에서 하느님을 믿으면 어디 간다고 그래? 에? 천국 간다고 그래, 천국. 그러면은 부처님을 믿으면 어디 간다고 그래? 극락완생 간다고 그래. 그러면 각설이를 믿으면 어디 가요? 가요 가요, 홍콩 가요. 그러면 각설이하고 놀면 어디 좋냐? 염병 땀병 가다 보니 속병 어깨 넘어 등창 뼈꼬리 슈쇼 오다가다 가다 오다 허리 아파 다리 아파인데 만병통치가 따로 없네. 좀 더 상세하니 얘기를 하자면은 이거다 저거다 말씀을 마시고 산에 가야 고물 잡고 물에 가야 고기 잡고 인천 앞바다 사이다가 떴어도 고포가 없이는 못 마셔버려.
민초 프론트 미기미 사이다 해부노 고부 우주고노도 지지지양장 궁장장 베리면 날수 원더풀. 머리 나면 두창, 앞에 나면 면종, 눈에 나면 안질, 코에 나면 비창, 귀에 나는 비롱종이고 입에 나는 부종이고 목에 나는 황종, 이에 나는 후발진, 어깨에 나는 견종, 겨드랑이 때 안태종, 배에 나는 복종, 등에 나는 등창, 손바닥에 와사창, 손가락에 사도창, 들락날락 타롱창, 뒤에 나는 치질병이고 무릎에는 각기증, 발바닥에 무좀이고 발가락에 동상이고 이런 병 저런 병, 사이다병, 맥주병, 막걸리병, 양주병, 우유병, 심장병, 웬만한 병은 싹 나서본다는 것이 바로 각설이와 함께하는 것입니다.